자, 그 다음 The picture that the boy drew looking nice. 자, 그 그림. 명사 뒤에는 항상 꾸미는 거예요. 소년이 그렸다. 그리고 나서 얘 주어의 동사가 요 자리가 돼야 돼. 근데 ing는 동사가 안 되니까 looks. 그러니까 그 소년이 그린 그 그림이 멋져 보입니다. 자, 그 다음 there were a widespread rumor. 이건 존재 구문이죠. 얘가 주어인데 rumor, 널리 퍼진 소문이 있다, 있었다. 단수지 루머니까 여기는 were가 아니라 was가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that이 하나 생략돼 있는 거야. 어, that 생략은 언제 가능해지냐면 문장 중간에 보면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죠. 문장 중간에 주어 동사가 접속사 없이 나오면 그때 어, that이 생략돼 있다라고 보는 거야. 그러면 얘는 루머라는 명사 뒤니까 다시 이렇게 꾸며 들어가야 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땐 니은으로만 바꿔주면 되지. 그가 시장에서 금덩어리를 주었다, 주었다는 널리 퍼진 소문이 있었다. 그래서 천이백오십일 번에서도 이 that은 생략이 가능한 거야. 뒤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요 that절은 형용사절 that절이었고요. 자, I know, 나는 알아요. 다음에 여기 that이 하나 생략돼 있는데 이 that절은 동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목적어가 되는 거야. 여기 구조를 보면 여기가 주어, 동사, ing는 동사가 아니라 picked. 자, 그래서 얘는 명사적, 얘는 형용사적, 얘는 명사적. 그러니까 것 아니면 라고. 그가 시장에서 금덩어리를 주운 것을 나는 안다. 자, the chunk of gold, 그 금덩어리 that이 하나 생략돼 있는 거고요. 빼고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가 시장에서 주운 그 금덩어리는 내 것이었다. 어, 요번에도 형용사적 용법의 that절이었네. 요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어, 뒤에 목적어 없어도 능동 써줘야 돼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원래 ing로 바꾸려고 했는데 또 실수했네, 쌤이. 그는 그 금덩어리를 기부했습니다. that이 하나 생략돼 있고 그가 시장에서 주운 금덩어리를 자선단체에다가 기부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금덩어리 또 여기 that이 하나 생략돼 있어요. 그가 시장에서 주운 그 금덩어리는 실제적으로는 합성물질로 만들어졌었습니다. 자, 그런데 made of 수동태가 들어가 줘야 되는데 was가 없죠? 그래서 was 하나 넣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미국 정부는 발표했습니다. 여기가 동사절이고 어, 명사절 that절. 음. 인데 ed는 또 바꿔야겠죠. 과거시의 동사. 미국 정부는 발표했다. 그것이 북한과의 회담을 멈출 것이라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뒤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be taken이 아니라 take. 너는 가져가야 돼. 그 지갑을. 어떤 지갑인데? 너가 길거리에서 주었던 그 지갑을 경찰서에 가져가야 한다. 자, 너는 그 마법 목록을 알고 있니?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어, 마인크래프트에서 요 that은 주어 동사니까 생략이 가능해요. 어, 여기는 틀린 건 없었어.